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민수기 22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발람은 모압과 미디안의 장로들을 따라 팔레스타인으로 긴 여행을 떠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의 길을 막아섰고 그로 인해 나귀와 관련된 한바탕 소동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은 나귀 입을 열어 말하게 하시고 발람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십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꿈에 모압 땅으로 떠나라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발람은 아침 일찍 나귀를 타고 모압 관리들을 따라 길을 떠납니다. 나귀는 고대 가나안 지역의 가장 중요한 여행 수단이었으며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발람처럼 마부와 종들을 대동했습니다. 그러나 22절은 이것을 읽는 우리를 당혹케 합니다. 전날 발람의 여행을 허락하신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면서 그의 길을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꾸신 이유는 도리어 발람의 탐욕으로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자신의 자유의지로 자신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리하여 그는 스스로 문을 열고 자신을 망치는 길로 들어섭니다. 바로 발람이 그러한 인물에 대한 전형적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과 하루 만에 그의 길을 막으신 이유는 발람의 여행 의도가 사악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것만 말을 해야 했음에도 그의 심중에 이스라엘의 저주를 계획하며 그에 대한 대가를 기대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32절에서 볼 수 있는 여호와의 사자의 진술, 네 길이 악함으로에서 확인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치 그의 대적자처럼 그의 길을 막아섰지만 발람은 깨닫지 못하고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발람이 영적 소경이란 사실이 강하게 암시되어 있고 나아가 그가 나귀보다 못한 형편없는 자로 비교되고 있는 듯합니다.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길 앞쪽에 손에 칼을 들고 위협적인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을 보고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갔습니다. 검을 든 천사라 그룹은 구약에서 몇 차례 출현하는데 대체로 죽음의 경고와 심판의 실행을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여호와의 사자는 발람을 위협하고 여차하면 그를 죽이려는 의도로 칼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느닷없이 길을 이탈하는 나귀에게 매질했습니다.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길을 벗어나 포도밭으로 들어갔습니다. 담장에 둘러쳐진 포도밭 사이로 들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나귀는 세 차례에 걸쳐 여호와의 사자를 피합니다. 두 번째 이탈로 겁먹은 나귀는 몸을 담에 바짝 붙여 위협적인 검을 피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그로 인해 발람의 발이 짓이겨졌고 발람은 화를 참지 못하며 다시 한번 세차게 매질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점점 발람과 나귀에게 가까이 접근했고 결국 겁에 질린 나귀는 발람을 태운 채 엎드리고 말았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를 피하려는 세 번째 몸짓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태를 파악하지 못하는 발람은 크게 분노하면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렸습니다. 28절에서 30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때 나귀 입을 여셨습니다. 나귀가 입을 열어 말하는 것은 우스꽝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셨다는 진술에 주목해야 됩니다. 즉 이것은 자연적이거나 일상적인 현상이 아닌 일종의 이적과 기사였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일상의 사건과 이적 및 기사를 분명하게 구분합니다. 구약은 홍해가 갈라진 사건, 만나와 메추라기의 공급, 반석에서 솟은 물, 다른 많은 초자연적 사건들을 이적과 기사의 범주로 분류합니다. 성경에서는 짐승이 말을 하는 경우가 두 차례 나오는데 하나는 에덴에서 하와를 유혹한 뱀이고 다른 하나는 말하는 나귀의 사례입니다. 그러나 둘 다 영적인 힘이 개입된 초자연적 언어구사였다는 점에서 공통분모를 이룹니다. 발람의 나귀 이야기는 자연계를 다스리시어 나귀 입도 여실 수 있는 그분의 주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셨다는 진술이 서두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만일 실제로 나귀의 입에서 말이 튀어나왔다면 이것은 당시 사람들에게도 기이한 일이었기에 발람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발람과 나귀에 대하는 그 기이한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기인했다는 것을 발람이 깨닫고 충격이 어느 정도 가라앉은 후에 대하였을지도 모릅니다. 나귀는 발람에게 자신에 대한 세 차례의 매질이 부당하다고 항의합니다.
발람은 이에 나귀가 멋대로 길을 이탈하고 말을 듣지 않아 때렸으며 만일 칼을 들고 있었더라면 죽였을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길을 이탈한 나귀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엉뚱한 목적의 여행을 하는 발람과 비교됩니다. 길을 벗어난 나귀가 발람의 분노를 일으켜 매질당하고 칼에 죽임을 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뜻에 이탈한 발람 역시 하나님의 분노로 말미암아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으로 하여금 이러한 교훈을 깨닫도록 하려고 나귀의 입을 여신 것입니다. 어리석은 발람, 사실은 그가 바로 말을 안 듣는 나귀였던 것입니다. 나귀의 계속되는 항변은 발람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나귀는 당신은 나를 일생 동안 타고 다녔는데 내가 언제 당신의 말을 거역한 적이 있느냐? 당신에게 내가 지금처럼 했던 적이 있었느냐? 라고 반문합니다. 이에 대한 발람의 대답은 간단하고 명료했습니다. 그런 적이 없었다 라고 합니다. 나귀의 말은 평생 발람에게 충성을 다했으나 발람이 자신을 부당하게 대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이 항변의 이면에는 보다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정작 발람은 주인인 여호와께 충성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대조적으로 암시되어 있습니다. 31절에서 35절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네 앞에서 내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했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셨습니다. 이 문구는 분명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셨다는 표현과 기묘하게 대조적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귀의 입과 발람의 눈을 여신 것은 모두 하나님의 초자연적 능력에 의한 현상들입니다. 나귀는 눈으로 여호와의 사자를 목격했으나 입이 닫혀 있었고 발람은 입으로 나귀에게 말할 수 있었으나 눈이 닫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나귀 입을 여셨고 또한 발람의 눈을 여셨습니다. 나귀는 말을 하게 되었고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다른 본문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여호와와 그의 사신, 곧 여호와의 사자는 같으면서도 다른 존재입니다. 여호와는 종종 여호와의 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시고 인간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위협적으로 손에 칼을 들고 길에 서 있는 것을 목격한 발람은 즉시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내가 세 차례 매질을 한 나귀는 잘못이었고 발람이 여호와께 맞서 길을 비뚤어 가기 때문에 그 길을 막으려 왔다라고 꾸중하십니다. 그는 나귀가 세 번이나 몸을 굽혀 여호와의 사자를 피했는데 만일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발람이 칼에 맞아 죽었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발람은 그때서야 사태의 전말을 깨닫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으시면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사신들과 여행을 계속 진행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다만 엄중한 단서를 붙이십니다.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말만 전달해야 한다. 미루어보건대 결국 나귀의 사건은 발람으로 하여금 그의 사악한 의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도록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조치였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민수기 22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탐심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뜻을 보고 따를 수 없습니다. 삯을 위하여 어그러진 길로 가는 발람은 탐심의 눈이 어두워져 하나님의 사자를 볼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4절에서 16절은 베드로가 발람을 불의의 삯을 자랑하다가 자기 불법을 인하여 책망받은 인물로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돈의 마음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재차 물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탐심의 눈이 어두워질 때 하나님을 봐도 보지 못하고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고집스럽게 자기 뜻만 추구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삼가 탐심을 경계하길 바랍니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